여러 소식통들의 정보에 따르면 불과 11살의 트로트 가수 빈예서가 가요무대 특집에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 소식은 텔레비전 방송계를 뜨겁게 달궜으며 이 프로그램은 이번 주 최고의 프로그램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팬들은 빈예서의 무대를 기다리며 기대감을 키우고 있으며 이미 그의 음악에 매료된 수많은 이들은 이 소식을 듣자마자 촬영장으로 몰려들었다. MC 김동건은 KBS 본사 앞에서 빈예서의 팬들이 열광하는 장면을 직접 목격했다. 빈예서 덕분에 저희 방송이 이렇게 주목받았습니다. 라며 그는 미소를 지었다. 이는 빈예서의 가요무대 출연이 얼마나 대중들에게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으며 얼마나 많은 흥분을 일으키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빈예서의 가요무대 출연은 그의 음악적 재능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그를 향한 대중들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을 받는 계기가 되었다. 빈예서는 팬들의 사랑과 함께 특별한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이다. 빈예서의 가요무대 출연은 팬들뿐만 아니라 연예계의 유명 인사들, 그리고 일반 대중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무대 위에서 그는 노래와 춤을 통해 그 이상의 것, 그의 순수한 열정과 재능을 선보일 것이다. 그의 가요 무대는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음악의 축제가 될 것이다. 이 소년은 맑은 목소리와 자신감 넘치는 연주 스타일로 널리 알려져 있어 그의 연기에 특별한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앞서 빈예서는 다양한 TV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그의 이름을 알리고 온라인 플랫폼에서 라이브 공연을 통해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의 라이브 공연은 항상 대중의 열렬한 환호를 받았으며 그로 인해 그의 커리어가 급속히 성장하였다. 그는 한국 연예계의 유망한 신인 중 한 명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빈예서는 11세이에도 불구하고 음악에 대한 깊은 열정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대중의 인정과 사랑을 받았다. 그의 노래는 그의 나이를 초월한 깊이와 성숙함을 보여준다. 팬들의 강한 지원과 성원에 힘입어 트로트 마을에서 점차 실력을 입증하고 명성을 쌓아가고 있다. 가요 무대는 즐겁고 신나는 음악 축제 분위기를 선사할 예정이다. 팬들은 빈예서의 스페셜 무대와 깜짝 콜라보레이션 무대를 다른 아티스트들과 함께 보기 위해 열렬히 기다리고 있다. 자신감과 재능 그리고 대중의 긴밀한 지원으로 빈예서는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길에서 자신의 경력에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할 것이 확실하다. 이 모든 것은 그의 탁월한 능력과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팬들의 사랑이 만들어낸 결과이다. 그의 무대는 그의 나이를 초월한 열정과 재능, 그리고 대중의 사랑이 만들어낸 축제가 될 것이다.